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새로운 날을 허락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주시는 기쁨 우리 함께 교회 나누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지역에 잃어버린 영혼들이 있어서 아버지 하나님 이, 이곳에 아버지 하나님 주님 기뻐하는 교회 세우심을 감사합니다. 주의 아버지 부족한 저를 입술을 통하여 주님 아버지 하나님 성령의 기쁨이 아버지 하나님 성경적 웃음이 아버지 넘쳐나게 하시고 잘 증거하게 하시고 주님의 복음의 나팔수가 되어 이 시간 아버지 외칠 때 주님 영광 홀로 받으시옵소서. 아버지 이곳에 모인 우리 성도님들 아버지 하나님 주여 기름 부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직접 만나고 돌아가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여 아버지 부족합니다. 연약합니다. 주님께서 친히 나타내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갚을 길 없습니다. 십자가의 사랑으로 아버지 이 시간 주님 강력히 아버지 마음에 강타하게 하시고 아버지 기쁨이 생수같이 넘치게 하시옵소서. 우리 김명아 목사님 여기에 영적 대장님으로 세우셨사오니 더 강건하게 하시고 아버지 더 충만하게 하시고 이 교회를 이끌어가는데 힘 주시옵소서. 주여 감사드렸고 사랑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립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찬양을 한 몇 곡 불러드리겠습니다. 주님 새벽에 주님께서 주신 찬양 일칠육사 성령의 불로 이 시간에 뜨겁게 성령의 불로
불러.
예수님 목마릅니다.
오,
오시어 기름 부으소서. 아멘.
주님.
주님을 사모합니다. 아멘.
오,
오셔서 채워주소서.
서,
아멘.
서,
성령의 불로
로,
성령의 불로 임하소서 임하소서.
로, 어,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기름 부으소서.
성, 성령의
아멘. 기름 부으소서. 아멘. 할렐루야. 성령의 기름 이 시간 넘쳐날 줄 믿습니다.
기름
한 번 더 부르시겠습니다.
기름 부으소서.
성령의 기름이 강력히 강력히 이 시간 부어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을 만져주시옵소서. 예수님 목마릅니다.
오,
오시어 기름 부으소서. 주님을 사모합니다. 아멘, 아멘. 오셔서 채워주소서. 아멘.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임하소서, 임하소서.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기름 부으소서.
기름 부으소서, 기름 부으소서.
기름 부으소서.
아멘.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주님. 주 나의 모든 것, 약할 때 강함 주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약할 때 강함 대신에 나의 보배가 되신 주, 주 나의 모든 것, 주 안에 있는 보물을 나는 포기할 수 없네.
되신 주, 주 나의 모든 것, 주 포기할 수 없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십자가 제사하셨네.
주 어린 양 어린
주님의 이름 찬양해.
내 이름 찬양해.
주 나의 모든 것, 쓰러진 나를 세우고 나의 빈잔을 채우네.
나의 모든 것 쓰러진 나의 빈관을 채우네.
주 나의 아멘.
주 나의 모든
주님 예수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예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이공이공, 아 이공이공 더러운 이 그릇 우리를 깨끗이 치료하신 하나님, 우리의 주님, 주님의 교회, 아니 아버지 우리함께교회 주님 기물이 되게 하신 감사합니다. 더러운
이 그릇을 주님
쓰시려고
내
이름 불러주시니 이 어린 은혜인가. 아멘. 되지 못하고 된 줄 알다가 쓰러진 이 몸을 빈손 들고 십자가 앞에 무릎 꿇어 싸우니 오 내 주님 이 마음에 자정하여 주소서. 더럽고 추한 더럽고 추한 그릇이 깨끗함을 입어서 성전에 기물이 되니 이 어린 은혜인가. 아버지 세상을 떠나 방황하다가 방황하다가 실패한 이 몸을 두 손 들고 주님 우러러 못자국을 만지오니 오 내 주님 나 죽도록 충성하게 하소서. 아멘 아멘. 나 무엇 주님 드려야 기뻐하시리까. 나 무엇 주께 드려서 이 은혜 갚으리요. 아멘. 넘쳐나도록 축복하시고 사랑하신 예수님 순종하며 주님 것으로 살아가겠사오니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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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오시는 날 내 이름도
부르소.
아멘. 주여 감사합니다. 주님의 기물이 되었사오니 당신은 소중한 사람입니다. 당신을 통하여 주님 영광 받으십니다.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당신의 모습이 참 아름다워요. 주님의 사랑을 나누어준 당신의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요. 하나님을 감동시키고 세상을 세상을 변화시키니 당신은 당신은 이 세상에 필요한 사람, 하나님이 좋아하는 사람. 당신 때문에 어둠 세상이 사랑으로 사랑으로 가득 차지요. 오, 오, 당신 때문에 하나님께서 더욱 영광 영광 받으십니다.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당신의 믿음이 참 아름다워요. 주님의 맡긴 사명 감당 잘하는 당신의 모습이 옆에 분 바라보세요.
당신
하나님을 감동시키고 하나님을 감동시키고 이 세상을 세상을 변화시키니
너무 세상 당신
당신은 이 세상에 필요한 사람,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 당신 때문에 어둠 세상이 찬양으로 찬양으로 가득 차지요. 당신 때문에 하나님께서 더욱 영광 영광 받으시지요. 주님의 은혜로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당신의 모습이 참 아름다워요. 주님의 주님의 사랑을 나누어주는 당신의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 아멘 아멘. 하나님을 감동시키고 세상을 변화시키니 당신은 이 세상에 필요한 사람, 하나님이 좋아하는 사람. 당신 때문에, 당신 때문에 어둠 세상이 사랑으로 사랑으로 가득 차지요. 목사님 때문에 하나님께서 영광 영광 받으시지요. 아멘 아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당신의 믿음이 참 아름다워요. 주님의 맡긴 사명 감당 잘하는 당신의 모습이, 옆에 분 바라보세요. 너무 아름다워요. 하나님을 감동시키고, 목사님 바라보세요. 세상을 변화시키는 목사님은 이 세상에 필요한 사람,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 당신 때문에 어둠 세상이 찬양으로 찬양으로 가득 차지요. 성도님 때문에 하나님께서 더욱 영광 받으시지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예, 믿음의 능력이 여기 있나? 주여.
믿음의 능력.
아, 아버지. 아, 우리 서로가 복을 빌어주겠습니다. 음. 여호와는 얼굴을 비치시고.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노. 주님의 주 이름으로 주 이름으로 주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축복하리라, 축복하리라, 주가 축복하리라. 아멘. 여호와는 여호와는 그 얼굴로 내게 비추사. 아멘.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노. 주님의 이름으로, 주 이름으로, 주 이름으로 주 사모하는 자들에게 축복하리라, 축복하리라, 주가 축복하리라. 아멘. 여호와는 그 얼굴로 내게로 향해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주 이름으로, 주 이름으로 주 찬양하는 여러분에게 축복하리라, 축복하리라, 주가 축복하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불이야, 성령의 불, 불, 여기 불 좋아하죠? 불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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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의 불, 주님의 주신 성령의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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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이야, 성령의 불, 나에게도 허락하셨네. 아멘. 이제 나도 회개하고 성령의 불꽃 되어 이 세상에 어디든지 성령의 불꽃 되리라.
회개하고,
아멘. 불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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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불, 주님의 주신 사랑의 불, 불이야, 사랑의 불, 나에게도 허락하셨네.
불이야, 불이야,
아멘. 이제 나도, 이제 나도 주를 위해 사랑의 불꽃 되어 이 세상에 어디든지 내 몸같이 사랑하리. 아멘. 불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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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음의 불, 주님의 주신 복음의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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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이야, 불이야, 복음의 불, 나에게도 허락하셨네. 아멘. 이제 나도 주를 믿고 복음의 불꽃 되어 이 세상에 어디든지 복음의 불 전하리라. 아멘. 불이야,
불이야,
진유의
주님이 주신
아멘. 불이야 불이야 신유의 불 나에게도 허락하셨네. 아멘. 이제 나도 주를 위해 복음의 불, 신의 불꽃 되어 이 세상에 이 세상에 모든 병을 주와 함께 태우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아멘. 너의 푸른 가슴 속에 십자가 불이 타고 있습니다. 이 찬양 부르시고 주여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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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너의 푸른 가슴 속에, 거기서 줄, 줄여진 것 같아요.
십자가에
이십 창까지 올라갔는데 이 찬양이 엄청 은혜로워요. 가사가. 네. 아버지 주님 감사합니다. 주여 이 시간에 십자가의 불이 타오르게 하시옵소서. 너의 푸른 가슴 속에 십자가에 흔적 있다면 주 위에 이제 일어나 너의 믿음 주께 보이라. 너의 뛰는 가슴 속에 하늘의 불 타고 있다면 그 나라 그 나라 그 영광 위에 너의 삶을 주께 드려라. 오랫동안 꿈꿔왔던 그 나라 이제 곧 오도록 우리 주의 은혜에 가 이 땅 힘쓰며 흐르도록 하나님의 눈물을 가진 자 일어나 주님을 따르라. 너의 십자가 지고 주님을 따르면 온 세상 주 영광 보겠네. 너의 삶을 불태워 주를 섬겨라. 주의 영광 나타나겠네.
오래 광행하니까
꽃을 피워라. 주의 향기 가득하겠네. 오랫동안 꿈꿔왔던 그 나라 이제 곧 오도록 우리 주의 은혜의 강 이 땅에 스며 흐르도록 하나님의 눈물을 가진 자 일어나 주님을 따르라. 너의 십자가 지고 주님을 따르며 온 세상 주 영광 보겠네. 오랫동안 꿈꿔왔던 그 나라 이제 곧 오도록 우리 주의 우리 주의 은혜의 강 이 땅에 쓸며 흐르도록 하나님의 눈물을 가진 자 일어나 주님을 주님을 따르라. 너의 십자가 지고 주님을 따르며 온 세상 주 영광 보겠네. 오랫동안 꿈꿔왔던 그 나라 이제 곧 오도록 우리 주의 은혜의 강 이 땅 휩쓸며 흐르도록 하나님의 눈물을 가진 자 일어나 주님을 따르라. 너의 십자가 지고 주님을 따르며 온 세상 주 영광 보겠네. 아멘.